일월 십오일 태국과 치앙마이 뉴스입니다. 현재 태국 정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국가 비상사태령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일월 십사일 태국 코로나십구 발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이백칠십일 명이며 누적 확진자는 만 천이백육십이 명이 되었습니다. 기존 추가 확진자 이백칠십일 명 중 해외 입국자는 열한 명이었고 지역 감염이 이백오십구 명, 밀입국자 감염은 한 명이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머차나의 애플리케이션의 최신 버전을 다운받으라고 알렸습니다. 머차나 최신 버전은 개인정보의 입력이 없으며 사용 시 데이터 요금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코로나 상황 반 하위신 대변인은 술과 담배, 마약을 줄인다면 코로나 감염을 줄일 수 있다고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보건부 비상운영센터는 재확산 사태가 시작된 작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일월 십이일까지 감염 경로가 확인된 사천사십팔 명의 확진자를 열 가지 그룹으로 분류하였으며 백화점은 정상 운영하는 반면 재래시장을 폐쇄 조치한 것은 확진자의 삼십구 점 육구 퍼센트가 재래시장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보건부는 정부가 구매 예정인 중국 시노백 코로나십구 백신의 면역 효과가 오십 점 사 퍼센트라는 브라질 연구진의 일월 십이일 발표에 따라 중국 시노백사의 백신 효능 및 안정성에 대한 추가 정보를 요청하였습니다. 중국 시노백사는 지난주 자사 백신의 면역 효과를 칠십팔 퍼센트로 발표하였습니다. 사무사칸 보건당국은 오는 일월 이십사일 지역 내 사백 개 공장 근로자 총 삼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실시를 가속화할 계획이며 오늘 지역 내 네 번째 야전병원이 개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토사폰 사회보장보험 사무총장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최고통제구역 내 코로나십구 검사는 무료로 진행된다고 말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운수업종 기업에 다음과 같은 권고를 했습니다. 첫째, 차량과 버스 정류장의 소독과 청소의 빈도를 늘리고, 둘째, 소독제를 구비하여 차량 내 항상 비치하고, 셋째, 직원들이 근무하는 동안 위생 마스크를 항상 쓰고, 넷째, 직원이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의사와 상담을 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치앙마이 소식입니다. 치앙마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영 명이었습니다. 사라삿 위텟 치앙마이 학교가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휴교를 발표했습니다. 치앙마이주 사라피 지역에서 동사로 추정되는 오십구 세 남성이 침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있었고 자살 또는 타살의 흔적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 동사로 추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십사일 어제 자연농업연구개발센터에서 재배되는 말린 유기농 대마초 꽃 사백 킬로그램을 매주대학교 의학과로 전하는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이 대마초 꽃은 정부와 매주대학교의 협력 사업으로 의료연구용으로 사용됩니다.
전달식은 매조대학교 총장 위라폰 통마 교수와 치앙마이 주보건소 대표와 마약 예방통제 지역사무소 대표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치앙마이의 산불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산불 진화팀은 어제 산캄팽 지구를 돌아보고 예방 작업을 하였습니다. 십사 일 마약이 산간 지대를 통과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군대 파망 대위와 단속반은 순찰 중 아편 천만 바트의 양과 암페타민을 찾아 압류하였습니다. 치앙마이 주류 판매점 소유주가 실업자를 돕기 위해 카놈진을 오바트를 판매하는 상점을 열었다고 합니다. 지금 치앙마이 시내에서는 갑자기 추운 날씨로 인해 동사 위험이 높아진 노숙자에게 스웨터와 옷, 담요, 마스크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 물품은 지역 자선가로부터 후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제 십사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국경 두 개 지역에서 왕실 마하 차크리 공주가 꽃과 식물의 씨앗을 지역민들에게 선물하였다고 합니다. 일월 십오일 치앙마이의 일출은 여섯 시 오십구 분, 일몰은 여섯 시 칠 분이며 최저기온은 십오 도, 최고기온은 삼십 도로 일교차가 큰 날씨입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